사 학년 이 학기 소수 두 자릿수 시간입니다. 먼저 소수 두 자릿수는 분수로 나타내자면 백분의 일이고요. 이걸 소수로 다시 쓴다면 영 점 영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는 좀 올라가는 수가 백과 팔십칠이라면 영 점 팔칠입니다. 근데 이거를 팔십칠이라고 읽는 친구가 있는데 십칠 이렇게 읽는 친구들이 몇몇 있어요. 팔십칠이 아니라 그냥 팔십칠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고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일과 백분의 삼, 사, 삼십사는 일 점 삼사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삼십사가 아니라 삼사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하나만 더 하면 이거 예시입니다. 예시. 이십삼과 백분의 칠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십삼 점 영칠. 영이 꼭 있어야 돼요. 일의 자리라면 영이 꼭 있어야 하고요. 만약에 이게 십칠이에요. 십칠이라면 이십삼 점 십칠 이렇게 돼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만 더 라스트로 정리해보자면 일 점 삼사 이렇게 화살표 표시, 이거는 아휴, 분수로 한번 나타내볼게요. 백분의 어, 그, 그 일과 백분의 삼십사 이렇게 나타나겠죠? 자, 그러면 해두고, 아, 이건 너무, 너무 기니까 이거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것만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과 백분, 아니, 백과 일분의 일은, 아니, 백과, 어, 아니, 백분의 일은 영 점 영 쓰고 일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영 점 쓰고 팔십칠을 그대로 붙이면 되고요. 이거는 일 여기다 쓰고 삼, 사를 이렇게 붙이면 돼요. 끝에서 영 점 영을 그대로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영 점만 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 소수 두 자리 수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소수 두 자릿수 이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